자, 2024년 6월 29일 토요일이고요. 이제 14분 남았네요. 그죠? 일요일 되려면. 변동성이 예상이 또 돼요, 여러분. 제가 한 2주 전부터 롱은 웬만하면 잡지 않는 게 좋다. 이유가 뭐죠? 45도 이 하락 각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보면 자, 여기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그죠? 이거 나오고 난 이후로 이 고점 맞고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 각을 제끼려면. 근데 여기서 이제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바닥을 찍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의 이제 힘의 세기를 한번 느껴봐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이 변동성이 있은지 5일차일 겁니다. 자, 변동성이 여기서 나왔죠. 제일 많이 나온 거래량 기준으로 5일차고 6일, 7일차. 그러니까 6, 7일에 우리는 비트코인을 때려봐야 된다. 그리고 이거는 밑으로 내렸다가 올릴지, 자 보십시오. 쌍바닥 찍고 올릴지, 쌍바닥을 더 밑으로 내리고 여기서 마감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다만 요새 이제 이 구간에서 아주 저열한 이런 것들, 이런 패턴들, 네? 삼각수렴 나오겠다 뭐 이런 거 저렇게 썸네일로 하면은 뭐 장사 잘 돼요. 근데 저거는 뭐 지들이 신도 아니고 모르는 겁니다. 님들아. 모든 패턴은 후행성이기 때문에 예, 지나고 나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플레이를 해야 되는 플레이어잖아요. 저렇게 매매하는 애들은 돈을 못 벌어요. 왜냐면 뭐 손절이 있을까 뭐 그게 궁금하지만 저기서 애초에 저기까지 들고 갈 수 있냐 이거야. 애초에. 왜냐면 심리라는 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만약에 나중에 제껴졌다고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제껴졌습니다. 님들아. 이렇게 가면 어떡할 건데? 이런 식으로 가면 어떡할 건데? 여기 매물 소화를 한번 해야 돼요. 여기랑 여기를. 그죠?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이걸 전 반복할 것 같거든요. 느낌이. 오히려.
가봐야 아는 거야, 이건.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이렇게 갈 수 없어요. 에? 그럼 네가 들고 있던가. 그죠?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가라앉는다고 또 말을 어떻게 하냐고. 결과론적이라는 거예요. 저런 거 유치원생이나 하는 작도입니다. 그거 못하면 바보지. 저걸 모르겠어요? 여기 고점 있고, 에? 이렇게 하면 삼각수렴 되는 거 누가 몰라? 이때는 안 돼. 그러면 이거 내려갔으면은, 더 내려간다고 하겠네. 1, 2, 3이니까. 이거 4고, 5고, 더 내려간다고 하겠네. 아니라는 거예요, 님들아. 우린 모른다는 거예요. 저점, 고점 몰라요. 다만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가 일어났죠? 브레이크가 일어났죠? 브레이크가 일어났으면 이 45도 제끼는지를 일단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거래량이 나오고 나서 7일 그리고 2주, 2주의 값 옆으로 횡보하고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아가면 이 45도를 제낄 수 있는 거래량이 아마도 들어올 수 있다 라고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싸워야 됩니다. 이 구간이 될 거예요, 아마. 여기서 어떻게 안착하는지가 모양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 여기서 막 들어가는 거, 그거는 전업하고 진짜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이나 들어가는 거고, 그쵸? 24시간 붙어 있을 자신 있는 사람들이나 여기서 싸우는 겁니다. 예. 제가 여기서 싸우라고 하면 이제 스캘퍼님이나 우리 방에 이런 분들은 싸우라고 전 싸우겠죠. 왜? 그분 변동성이 있으면 저랑 비슷하니까. 변동성 있을 때 저 싸우니까. 자, 싸우고 나서 결과론적으로 여기에 어떤 식으로 안착하는지가 중요해요. 그리고 싸우다가 만약 이게 더 밀려버려. 그럼 기간 더 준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모르는 거다. 예, 항상 배신은 있을 수 있다, 코인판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보수적으로 가면 이 45도로 내려온 게 극복되고 나서 빔이 한번 나오고 나서 눌렸을 때 이때 try 하는 게 보수적으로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예측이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자, 손익비는 좋습니다. 여기서 들어 올리든 여기서 내일 뽑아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가든 상관없다 이거죠. 근데 만약 들어 올린다고 하면 여기서 또 이 매물대 이걸 다 소화해야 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아마 롱과 숏이 경합하는 구간이 꽤나 나올 거예요. 이 구간에서는.
그래서 리드미컬하게 양쪽으로 다 발라먹기보다는 한쪽 방향을 나 눌리면 롱 잡을 테야, 혹은 나 위로 솟으면 역추세로 숏 한번 잡아볼 테야, 짧게 먹어볼 테야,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예. 박스권이 유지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 시황 자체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이틀 뒤, 자, 오늘이 30, 29, 30일이 되는 차잖아요. 그럼 7월 1일, 2일, 3일 이 날에는 뭐가 있습니까? 일주일 된 값이 있고, 그죠? 일단 일주일 값이 있고, 2일에는 제가 알기로 ETF 승인이 있습니다. 이더리움. 그쵸? 그러면서 랠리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반등이 온 다음에 그게 승인이 안 된다거나 혹은 승인이 되더라도 갑자기 빔을 쏘고 생각보다 승인에 대한 뭐죠? 그게 없는 거지. 메리트가 없는 거지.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승인이 차라리 안 되고 나서 꺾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야 추후에 승인이 된다. 찐땡이 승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거죠, 그건. 그렇기 때문에 시황을 찍는다고 하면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싸워야 될 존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날들을 다 참았어요. 지금 이 날들을 다 참았고요. 이제 자, 이날 싸웠던 사람들 잘 싸웠어요. 어느 정도 나왔거든. 자, 지금 가라앉고 있죠. 이날 한번 나올 겁니다. 뭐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에 변동성이 있을 거예요. 뭐가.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저는 손익비는 당연히 롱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숏도 어느 정도 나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어느 정도 숏을 들고 있는 사람이 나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나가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종가 기준으로 이으면 요렇게 될 것이고, 그죠? 피레는 요런 거니까, 그죠? 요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싸워보는 것들, 이런 구간에서 싸워보는 것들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저. 아주 좋다고 생각하고요. 또 밀릴 수도 있죠. 더 밀릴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 구간에서는 어찌됐든 싸워봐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일주일을 줬으니 이 일주일 동안 올라가는 모양새를 봐야 된다. 만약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면 일주일 값이기 때문에 그다지 많이 못 올라갈 것이다. 많이 올라가 봐야 이 구간, 요 구간으로 세팅을 하는 거죠. 예. 이걸 공통구간 매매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N파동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냥 예측일 뿐입니다, 이것도. 근데 다만 이 예측이 필요할 때는 어떤 때냐, 우리가 싸워볼 때 기간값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죠? 옆으로 나오고 있다. 옆으로 기고 있다. 여기서 45도로 쭉 이렇게 내려오다 이제 옆으로 기고 있죠. 그러면 국면이 어떻게 돼요? 국면이 상승 국면으로 바뀔 가능성, 여기 매집 상승, 네, 요런 거를 노려봐야 된다, 우리는. 그렇죠? 근데 기간값을 좀 주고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바람이지만 일주일짜리밖에 안 되면 뭐 이거 내린 거에 반등이겠죠. 예. 뭐 이제 피보나치 찍찍 그으면서 그랬지. 0.382, 0.5 이러겠지. 근데 보통 0.5 그걸 찍어봐야 압니까? 이거 내려간 거에 반이면 여긴데, 여기잖아, 여기잖아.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엔트리 하면은 반익절 반익절 이런 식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가져가는 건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서 꺾일지 올라갈지는 그때 가서 아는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다. 맞더라도 그건 사기꾼이다. 왜? 결과론적인 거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45도를 제끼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던가 아니면 45도 제낄 걸 생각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같이 롱을 따라갈 수 있다. 왜? 여기서부터 숏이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자 보십시오. 손절이 너무 짧아. 손절이 너무 짧아. 여기서 사라는 거 아니에요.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거 바닥 찍으러 내려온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볼 거는 뭐냐, 종가 기준에 4, 5도를 그어보고 이탈했죠. 자, 그 밑에 45도를 이렇게 그려놓으면 뭐가 나온다? 타점이 이런 데서 나올 수 있다. 이런 데서. 아니면 이런 데서 나올 수 있다. 이 여기 바닥을 안 깰 가능성도 크다. 근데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자, 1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물량을 참 받으면 좋겠지만 이건 칼날 잡는 거다. 받지 말고 꺾이고 나서 여기서 잡던가, 그죠? 아니면 꺾일 때 여기서 잡던가. 그러면 W가 뜬다. 이러면서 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생각해봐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롱으로 싸우는 이유는 지극히 단순합니다. 너무 단순해요. 너무 단순해. 손익비 하나예요. 손익비 하나입니다. 파동이고 지랄이고 없어요. 여기 이만큼 많이 내려왔으니까 올라갈 거다. 그런 거 아니에요. 브레이크가 잡혔고 옆으로 기었고 7일 값이었고 내일이 6일차. 이제 6일차 1분 뒤면 되죠. 6일차. 그리고 월요일이 7일차니까 일주일 값에선 싸워야 된다. 뭔가 타점이 나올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단순히 아, 여기서 찐 반등을 할 겁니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건 몰라요. 근데 우리는 돈을 벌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는 이유는 아주 단순하다. 뭐다? 손익비가 롱이 더 좋기 때문이다. 숏으로 여기서 따라가려고 하면은 아마 심리가 개박살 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숏을 치려면 이게 저는 안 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더 무너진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며칠에 걸쳐서 이 추세 결국에는 닿는다는 얘기예요. 이거 이 구간일 겁니다. 이 구간 어디쯤일 겁니다. 그리고 세력의 개입이 있었던 곳이, 자, 저번 제가 말씀드렸었죠. 저번 영상에서 세력의 개입이 제일 많았던 곳에서 브레이크가 나올 텐데 어디였냐 이거야. 이번 상승의 주역은 이 거래량이었습니다. 맞죠? 부정 못합니다. 자, 45도 맞죠? 여기였다고. 여기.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져? 이 위로 종가가 깨진 적이 없어. 맞죠? 이 종가 위로 캔들이 깨진 적이 없고 45도가 만들어졌어. 그래, 여기 올라왔죠? 여기를 그어 보면, 자, 이 종가가 여기입니다, 여러분. 그죠? 그럼 이번 저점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요. 맞죠? 딱 맞고 올라온 거야. 맞죠? 그럼 만약에 더 빠진다고 했을 때는 세력의 개입이 어디가 제일 컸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구역일 수도 있습니다만, 더 강하게 개입한 건 여기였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프라이스 액션이 세 군데예요. 여기가 개입이 많았다. 여기도 개입이 있었고요. 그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로 봅니다. 오히려 큰 헤드 봉우리를. 그리고 상승의 주역이었던 이 구간, 절단났던 이 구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건 나중에 추후에 써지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하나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쓰일 겁니다. 나중에. 근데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세력의 개입이 있던 곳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곳이 깨지면 우르르기 때문에 공포를 좀 줄 것이다. <coughs> 공포를 좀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요런 느낌입니다. 이 각, 최근 각에 이어서 이 각이고, 이 각을 극복을 하느냐 마느냐, 일단 이거부터 극복하고, 그죠? 이 종가도 극복을 해야 되겠죠? 네. 이게 첫째 각도고, 둘째 각도가 극복이 됐죠, 지금. 한번 됐고, 자, 여기 마지막 각도, 여기 맞고 내려온 거예요. 그죠? 각도가 해소가 뭐 이런 식으로 뭐 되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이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을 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도 상승이고요. 다시 가라앉아도 상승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것 중에 제일 많이 이런 구간에서 많이 나오던 패턴이 와이코프가 더 많이 나와요. 바닥을 한번 찍고 올려주는 척 하면서 바닥을 재차 한번 찍고 저점 갱신해서 이렇게 올리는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바닥이 이런 매집의 구간 이런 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래야 많이 올라가요. 여기를 해소를 몇 번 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렇게 했어. 세 번 하고 이제 들어 올리는 거지. 왜 여기를 해소해야 되거든 지금. 이런 매물대를 지금 여기를 한 번엔 못 올라간다고 정석적으로는 봐야 돼요. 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 주가 재밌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챌린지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매매를 좀 적극적으로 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서 숏을 치는 행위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한 가지 포지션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심리상. 왜냐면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분석을 다 해놓고 내 분석이 틀렸어. 그럼 가만히 있어야 돼.
분석이 왜 틀렸는지 알려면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놨는데, 자, 밑으로 내려갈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관망해야 돼. 왜냐면 내려가면 여기서 숏을 치거나 이런다고 하면은 단타를 쳐야 되는데, 단타도 1분 내외 30초 내에 scalping을 쳐야 됩니다. 왜냐면 반등이 빨라요. 그래서 scalper는 scalper만 해야 돼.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scalping을 들어가서 물려버리고 청산을 당해요. 물타다가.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롱 한 가지로 딱 정해놓고 가야 됩니다. 다음 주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더 떨어지더라도 이런 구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잖아, 이거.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근데 다만 경험상 지금 옆으로 잘 기었고, ETF 기대감이 있잖아요, 지금 이더리움. 그죠? 근데 저는 그 기대감이 일주일 치고 이렇게 치고 뭐 이런 식으로 꺾이는 그런 게 될 것 같아서 오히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우는 거지, 각을. 각 채우는 게 될 것 같아서 여긴 인생 기회일 겁니다. 이 정도 오면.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는 거 제가 느끼기엔. 아무튼 다들 주말 더 잘들 보내시고요. 시황을 제가 자주 찍고 싶어도 잘 못 찍는 이유는 일부러 안 찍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면 매일매일 시황을 찍을 수도 있어요. 어떤 식이냐면 거의 리딩 수준이지. 근데 그거 의미 없고, 왜 오늘 뭐 몇 K까지 뭐 여기까지 열려 있으면 이런 거는 우리 다 알아요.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하는 거야, 그거. 그건 시황이 아니잖아. 그런 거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포지션 잡을 때 나라면 어떻게 할 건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 밑에 구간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다시 테스트 한다고 생각하고 롱으로 갈 것 같아. 그리고 어쨌든 이 45도가 깨지고 나서 생각을 해볼 것 같아. 롱 빔이 한 번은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나와도 뭐 사실 할 말은 없지. 잠깐 4시간 동안 볼까? 4시간 봉이 안 좋잖아요, 아직? 4시간 봉 좀 극복되면 들어가 볼 것 같은데, 오히려 좀 더 밑으로 좀 향하는 무빙이 나올 것 같죠, 뭔가? 뭐 요런 식이라든지, 그죠? 모르는 거지, 이건. 봐야죠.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롱으로 한번 싸워볼 것 같다. 그렇습니다. 풀매수 땡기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손절이 당연히 있는 매매입니다. 아무튼 시황을 너무 많이 찍어도 여러분이 뇌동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싸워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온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죽어라 롱 잡지 말라 그랬잖아. 여기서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거 깨졌잖아. 그때도 이거 깨졌잖아요. 그죠? 롱 잡지 말라고. 잘 숏을 잡아야 된다고. 그죠? 숏도 여기까지 다 먹었을 리가 없지. 이런 데서 다 끊겼을 거야. 그게 맞아. 다 못 먹어. 근데 떨어진 거에 비해서 만약에 이런 데서 숏을 좀 고점 숏을 쳤다 그러면 5% 이 정도 먹으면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다고, 이 정도 먹으면. 생각보다. 이런 거 무빙 하나만 먹어도 달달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별로 걱정이 없다 라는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는 거의 주문이 지옥이라서 행복한 고민입니다만 주문이 지옥이라 아마 거의 풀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많이 바빠도 좀 양해를 해주시고, 복귀 같은 경우는 많이 해드릴 거예요. 챌린지 이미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준을 세우고 한번 매매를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일사님이라든지 다른 분들 가입 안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런 분들 가입하셔서 들어오셔서 같이 복귀 챌린지 합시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끊겠습니다. 주말 잘들 보내세요, 여러분.